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그분의 따뜻한 위로와 평안, 그리고 능력, 그리고 그분의 세심한 돌보심이 오늘도 이곳에 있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위에 차고 넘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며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아멘. 예, 두 주에 걸쳐서 시편 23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고백을 시작으로 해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강한 의지로 시편을 마치고 있죠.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생명의 길 끝은 어디인가? 바로 하나님의 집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는 과정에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도 있지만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있고 원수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곳이든 그 어떤 상황이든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목자처럼 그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평안히 밥을 먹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충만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세상과 싸워 능히 이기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한 번 더 고백하죠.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네. 아멘. 예, 오늘 설교 제목 함께 읽을까요? 시작. 확신 속에 거하라. 확신 속에 거하라. 옆에 사람에게 인사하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신 속에 거합시다. <clears throat> 예전에 저희 이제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이 아주 오랫동안 기억이 남습니다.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할아버지 선생님이었는데요. 얼마나 가르침에 대한 열정이 크셨는지 목소리도 그냥 쩌렁쩌렁 하시고 막 땀도 흘려가시고 침도 막 튀어가시면서 그렇게 힘있게 열정을 가지고 가르치셨습니다. 어린 나이에 저는 참 궁금했습니다. 왜 저토록 열심히 하실까? 나이 드신 분이 어디서 저 힘과 에너지가 나올까? 그런데 어느 날 수업 중에 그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여러분이 나중에 영어 공부를 잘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도 소홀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세요.
아, 그거였구나. 확신이구나. 저분에게 확신이 있구나. 본인이 가르치면 학생들이 영어를 잘하게 될 것이라는 그 확신이 그분에게 그런 힘을 공급해 주는구나. 실제로 그해 저희 반의 영어 실력이 눈에 띄게 아주 많이 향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확신의 힘입니다. 누구를 가르쳐도 확신을 가르치고 가르치는 사람은 열정이 있고 힘이 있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열매 또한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내가 가르친들 이 학생들이 알아듣기는 하겠어? 머리가 나쁜 아이들이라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 거야. 그런 마음으로 학생들을 가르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르치는 것도 대충대충 하겠죠. 열의도 없이 그저 시간만 때울 것입니다. 그런 선생님에게 배운 학생들의 실력이 향상될 리가 없겠죠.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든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일은 현저하게 차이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더더욱 그렇죠. 확신 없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늘 불안하고 열정도 없고 의욕도 없고 그저 마지못해 주어진 대로 힘없이 끌려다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코로나와 같은 힘든 때를 만나게 되면 중심을 잃고 흔들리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세상 유혹에 쉽게 빠지게 되고 신앙을 배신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고 최선을 다합니다. 힘들어도 잘 참아냅니다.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일, 문제들을 하나 둘 풀어가며 힘있게 전진해 갑니다. 이것이 바로 확신의 힘인 것이죠. 두 주간 보았던 시편 23편을 예로 들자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기꺼이 지나가고 원수의 공격도 참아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확신의 힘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힘이 있으신가요? 열정이 있고 의욕이 있으신가요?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까? 힘든 일을 잘 참아내고 계시나요?
주어진 일과 문제들을 하나 둘 풀어가며 힘있게 전진해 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확신 속에 거하라. 확신이라는 것은 굳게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단순히 지식과 이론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그 확신의 힘으로 능히 이겨낼 만큼 굳게 믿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그 의미를 담아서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신 속에 거합시다. 아멘. 오늘 첫 번째 본문 말씀은 디모데 후서 말씀입니다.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AD 64년에 네로 황제가 로마에 불을 지릅니다. 새 로마 건설의 꿈을 가지고 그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시키느냐? 기독교인들에게죠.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고 모함을 합니다. 그때부터 심한 핍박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잡혀가게 된 것이죠. 두 번째 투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디모데에게 서신을 보내죠. 디모데 후서를 기록합니다. 순교 당하기 전 마지막으로 쓴 유서와 같은 서신이 바로 디모데 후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의 아들이라고 칭합니다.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당부의 말씀을 전합니다. 핍박이 심해지고 또 점점 악해져가는 세상에서 혹 자신이 순교를 당한다 해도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예. 본 말씀 한번 좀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과 13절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2절 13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자, 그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당부를 하죠. 14절과 15절도 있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무엇을 배운 것인가요? 성경 말씀을 배운 겁니다. 어려서부터 그 배운 성경 말씀에 확신을 갖고 그 안에 거하라고 당부합니다. 거하다라는 이 말의 원어는 메노라는 헬라어입니다. 그 의미는 어떤 장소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해서 머물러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려서부터 배우고 익힌 성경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고 확신 가운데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물러 있으라라는 것이죠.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변하고 약해져 가도 너는 배웠던 그 성경 말씀을 굳게 믿고 계속해서 그 확신 속에 머물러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확신은 다른 것으로부터 시작되면 안 됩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뜨거운 감정으로 확신을 가졌다면 곧 그 감정은 식어버리고 확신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기적과 같은 체험으로 확신을 가졌다면 곧 그 체험의 기적은 희미해지고 우연스럽게 여겨질 것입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확신을 가졌다면 곧 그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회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무엇으로 확신을 가져야 하는가? 성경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1.1획도 변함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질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거기로부터 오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흔들리고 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 확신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오늘 부른 찬송가 563장 예수 사랑하심은 1절 보면 이렇죠. 예수 사랑하심을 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어디에 써 있습니까? 성경에 써였네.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얼마큼 사랑하시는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멸망할 것을 막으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증명해 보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대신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증명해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의인이고 우리가 사랑받을 만큼 착하고 선하고 의로운 행위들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연약하고 부족하고 늘 실수하고 늘 죄를 짓고 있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연약하고 지금도 부족하고 지금도 늘 실수하고 지금도 늘 죄를 짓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굳게 믿고 확신 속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혹 하나님이 나를 잊었다고 생각되시는 분이 계시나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절대 잊지 않으신다고요. 절대 잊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손바닥에 여러분을 새겨 놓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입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절대 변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형편이 없어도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처음처럼 우리를 사랑하며 끝까지 책임을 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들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확신 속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혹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다고 느끼는 분이 계시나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시편 26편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나 결과가 없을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다 거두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들을 굳게 믿고 확신 속에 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다면 천국에 갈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직은 아닌가요? 더 준비가 필요하신가요? 선한 일도 더 많이 해야 할 것 같고 나쁜 모습도 더 많이 고쳐야 할 것 같고 아직은 자신이 없으신가요? 언제면 준비가 다 될 것 같으십니까? 언제면 자신감이 생길 것 같으십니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 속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은 선물로 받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값을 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아무리 우리가 잘못된 모습을 많이 고친다 해도 결코 완벽하게 깨끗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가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신 거예요. 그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해 주신 것입니다. 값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값이 너무 커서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선물로밖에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굳게 믿고 확신 속에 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본문 말씀을 좀 볼까요? 두 번째 본문 말씀 히브리서 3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 지금까지 살펴봤던 말씀을 포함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겠죠. 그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왜요? 그렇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가졌던 확신이 시간이 지나고 사건과 문제가 생기면 조금씩 흔들리고 변하기 때문이에요. 힘을 잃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확신이 있어야 그 힘으로 모든 것과 싸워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데 그럴 힘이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삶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돌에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세 번이나 배가 파손당하고 강도를 만나고 동족에게 위협을 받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굶고 춥고 헐벗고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사도 바울의 고난은 끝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주저앉고 싶었겠습니까? 얼마나 사역과 삶을 포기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저앉아 있지 않고 일어나서 계속해서 전진해 나아갔습니다. 어디에서 그 힘이 나왔을까요? 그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배우고 익혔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 속에 늘 머물러 있었습니다. 확신에 찬 그의 고백과 선포를 좀 읽어드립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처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삶에 참여하게 된 사도 바울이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당부를 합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코로나 사태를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동일한 당부의 말씀을 하십니다. 확신 속에 거하라. 그동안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단순한 지식과 이론으로 남겨두지 마시고 확신 속에서 그 힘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모든 밀알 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